와일드카드 결정전을 치르게 되는데요. 내일 만약 넥센이 승리하게 될 경우에는 곧바로 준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고 기아가 이기면 수요일에 와일드카드 결정전 마지막 승부를 펼치게 됩니다. 이제 한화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한화로서는 무조건 길게 하고 올라오는 게 좋겠지만 상대로서는 어떤 상대를 좀 기다리고 있을까요?
보니까 넥센과는 8승 8패, 그리고 기아 상대로는 9승 10 약간 우세.
네.
우세.
약간.
그러니까 뭐 양팀 어느 팀한테 뭐 굉장히 강했다 이런 모습은 나타나진 않아요, 지금 데이터를 보니까.
네.
그러니까 한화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2차전까지 정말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면서 최대한 힘들게
네, 막 투수 다 쓰고.
그렇죠.
<laughs> 네.
해가지고 대전으로 넘어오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런 그림이 될 텐데 뭐 어느 팀이 올라와도 상관없다 뭐 이렇게 한용덕 감독은 분명히 발표를 하겠죠.
네.
근데 내심 어느 팀이 올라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은 분명히 가지고는 있을 거고 어느 팀이 올라오든 최근 한화의 이 자신감을 과연 이 두 팀 중에 올라가는 팀이 이 자신감을 뚫어낼 수 있을까 싶어요.
네.
저는 대전에서만큼은 한화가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줄 것 같아요.
11년을 또 기다리지 않았습니까?
예, 대전 한화 이글스 팬들이 대전구장 진짜 이럴 때 보면 야구장 너무 작아. 빨리 지었어야지.
<laughs>
그 하나 내가 볼 때 한 5만 석 해도 다
네.
다
그렇죠.
들어올걸요, 대전은 지금.
들어갑니다.
네.
그것도 부족할 텐데.
충청도 분들 다 들어갑니다.
그 얘기 나중에 조금 더 자세히 할게요.
네.
아니요. 네, 조금 진정하시고, 네, 강산 기자의
답답하네. 예.
그 사실 2차전까지 갈 경우에 와일드카드
생각.
음.
네.
결정전이 누가 올라가든 한화한테 절대 유리하다고 봐요.
그렇죠.
왜냐하면 넥센과 기아 타이거스 모두 1, 2선발은 확실한데 3선발부터 5선발까지는 그 무게감이 확실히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3선발부터 5선발이 나서는 상황에서 원투펀치가 맞상대를 하게 되면 그만큼 승률은 올라가게 되거든요. 이제 이 넥센과 기아가 마운드가 약한 특성을 한화가 확실히 고려를 하면 말씀하신 대로 2차전까지 정말 풀로 전력을 소비하고 올라오는 게 가장 좋고, 기아를 상대로는 상대 전적이 9승 7패로 앞서 있지만 초반에 5연승을 하고 이제 그 이후에는 기아가 확실히 경기력이 좋았거든요.
음.
한화를 상대로. 최근에 흐름을 고려했을 때는 오히려 막판까지 집중력을 유지한다고 불펜 싸움으로 간다고 봤을 때 넥센이 올라오는 게 오히려 한화에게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강타선이 있지만 마운드 대 마운드 싸움으로 가면 한화가 분명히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음. 그래요? 근데 한용덕 감독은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겠죠. 끝까지 싸워서 기아 올라오기를 바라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넥센보다는. 왜냐하면 넥센은 그래도 순위도 좀 더 높았었고 끝까지 3위, 4위 경쟁팀이었기 때문에 기아가 천신만고 끝에 5위도 했고 또 천신 올라간다면 또 천신만고예요. 계속 천신만고기 때문에 계속 기아가 온다면 그 위 팀은 바라는 게 아마 5위 팀이 올라오기를 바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뭐 올라와 달라고 이렇게 부탁은 못 하는 거니까 누가 올라와도 좋다고 얘기를 할 거고 하여튼 피 튀기는 어떤 경쟁을 해서 기아가 올라오기를 한화는 바라고 있을 거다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단기전 이제는 후회나 아쉬움을 만회할 기회가 없습니다. 정말 단 한 경기도 놓칠 수가 없죠. 내일이 없는 가을 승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자, 이어서.